뭐가 가난해 보인다는 거야? 응?
아이고, 불쌍해라.
난 여기 인형도 있다고. 요 귀여운 인형 봐봐. 응? 귀여운 인형도 있는데 내가 넌 인형도 없잖아.
이것 봐!
인형이 어딨어?
아, 인형 보여줄게.
보여줘봐. 응? 인형도 없으면서 난 그지가 아니라고.
여기!
어, 어, 맙소사. 그런 인형이 있어. 응. 나도 인형 있다고. 기다려봐. 나도 인형 어딨지? 그런 건 어디서 나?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나도 인형 있다고 봐봐. 어때?
아이, 별로야, 별로.
응, 뭐가 별로야. 이렇게 이쁜 인형이 있는데. 응?
아, 별로야, 별로.
힝. 내가 신발이 없다고 날 무시하는 거야? 응? 그래도 내가 공부는 더 잘.
그럼 내가 엄청 좋은 걸 보여줄까?
음, 난 공부 잘한다고. 그래도 가난하지.
짜잔!
오, 뭐야 그거. 번호 번호다 부럽다. 응. 아야, 나 때리지 마. 왜 그래.
<laughs>
내가 그래도 공부 공.
그리고,
응. 오, 엄청 귀엽다. 돼지 풍선. 나 나도 풍선. 나는 풍선은 어, 나 풍선 없어.
그리고,
응. 우와, 좋겠다. 행. 노래까지 잘하다니 너무야. 힝, 까버릴 거야. 힝, 너무해.
어떤, 근데,
하지만 공부는 내가 더 잘한다고. 난 엄청 공부 잘한다. 슉슉 박사라고.
그럼 학교 가보자.
그래, 학교 가보자고. 점심시간이야. 난 맛있는 거 사 먹을 돈이 없어. 어떡해. 응? 우리 깜둥이도 배가 고프다는데. 응? 너가 부자면 나 먹을 것 좀 사줘. 응? 그러면 안 돼?
알았어.
응, 그래. 뭐 사줘?
내가 마음씨 좋으니까.
응, 그래. 맛있는 거 사줘.
나 벌써 나한테 음식이 열 개 넘게 있는데?
흥. 응. 응. 어이구, 그럼 하나만 줘봐. 난 가난하단 말이야.
그래?
응. 뭐 줄 거야? 응?
하나만 줘. <clears throat>
좋은 거 줄 건데. 어.
음, 빨리빨리 줘. 조금 있으면 수업이 시작한다고. 응?
여기?
아우, 라면이다. 꿀꺽 꿀꺽 꿀꺽. 아우, 맛있다. 엄청 코레노 라면이야? 어, 맛있다. 좋다. 응. 여기, 여기 얘는 깜돈이야. 내가 키우는 돼지야. 아무거나 줘도 다 잘 먹어.
아, 나는 방앗간 뽀짝이 키워.
아, 우리 요리 수업이다. 빨리 가. 내 실력을 보여주겠어.
어, 요리 시, 아, 요리 수업, 요리 시간이라고 할 뻔했어.
응. 빨리 오, 내 실력을 보여줄게. 옆에 거기.
난 맨 앞,
그래, 그럼 나 그 옆자리에 앉아야지.
그리고 맨 끝.
바로 뒷자리에 앉을 거야. 내 실력을 보여주겠어. 응? 그래.
나도.
내가 A를 받을 거야. 하나, 둘, 셋. 응. 파랑, 파랑, 파랑. 응. 그래. 빨강, 빨강, 파랑, 빨강. 오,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 파랑, 빨강, 파랑. 오케이. 야, 아우, 소리 안 내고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주 잘하고 있어 벌써. 칠 점, 팔 점, 팔 점. 파랑, 파랑. 좋았어. 아주 잘하고 있어. 이렇게 잘하는 사, 공부 잘하는 아이가 어디 있겠어. 야, 야, 야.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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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좋아, 좋아. 응. 오케이, 오케이. 내 실력이냐고. 아이고. 오케이. 분명 내가, 아유, 아유, 음, 내가 이겨야 되는데. 응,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 정도 실력이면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둘. 오케이. 파랑. 응? 아야. 아야. 오케이. 엄청 잘하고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반드시 이길 거야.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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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oughs> 몇 점이야?
나 C 플러스.
내 점수 보이지? 난 A를 받았다고. 응? A 받았다.
나 도형 연결하기 되게 잘했다.
으흠. 이 A 플러스 받을 수 있었는데 조금 김, 응.
나는, 나는,
응. 아이고,
아니, 갑자기 이거 눌러봐야지.
눌러.
쓰레기통에 먹을 거 있나?
아이, 먹을 게 있나? 아우, 아이, 아이, 먹을 거다, 먹을 거, 내가 먹을 거야. 얌얌얌얌. 흥.
뭐야?
이번 수업도 내가 이길 거라고.
우리 장난치자. 여기 모두 다, 아, 카드 맞추기!
응, 카드 맞추기. 어, 안 돼. 이번에도 내가 이길 거야. 이번에 A 플러스 받아야지. 카드 맞추기 A 플러스.
여기가 좋아. 같이 앉자.
어디? 거기 앉으면 수업을 못 받아. 빨리, 빨리 이쪽.
아니야, 여기 앉아도 수업 받을 수 있어.
어, 정말이네. 오, 여기 좋다. 여기가 꿀자리다. 내가 이길 거라고. 응.
그치?
응. 이거 어려운 건데. 응, 어렵던데.
난 쉽던데.
어렵더라고. 응. 이게 쉽다고? 어렵던데. 응, 아빠는 어렵더라고. 쉽지가 않더라고. 잘해야 되는데. 응? 잘해야 되는데. 아이, 아이, 너무 어려웠어. 틀렸어.
아, 나도,
응. 틀려가지고 다시 하고 있어. 여러 개가 한꺼번에 나오지 뭐야. 그럼 어떻게 하겠어. 그렇게 어려운 걸. 아야야, 또, 또, 또 틀렸어. 안 돼. 이래서 좋은 점수 받을 수가 없다고.
나도,
제발, 제발, 제발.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응? 응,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잉, 또 틀렸다. 언제 점수를 올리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응? 제발, 제발. 십 콤보. 십 콤보 육십 점. 힝. 안 돼. 이러다가 C 맞겠다고 내 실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음.
나 C 플러스.
난 B야. 응. 이 어려운 걸 어떻게 A 플러스 받는 거야? 그치?
응.
대체 학교를 몇 번 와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잘하지 말이야.
누군 A 플러스 했어.
응, 맞아. 말도 안 되는 점수야.
어, 어, 어떤 사람들이 미술실에 가는데?
미술실? 그럼 미술 수업인가 보다. 응, 빨리 들어가자.
장난쳐야지. 슈!
에이, 그, 나도 장난칠 거야. 내, 이제 요 맛을 보라고. 뿅! 내 물고 물감 맛을 보라고. 뿅! 맞췄다. 아이, 에이. 거기 있으라고. 아유, 수업 시작됐어. 미술 수업. 어디 앉을 거야? 응? 어디 앉을 거야?
음, 여기.
응? 거기 앉아도 되네. 오, 좋았어. 이번에는 내가 반드시 이길 거라고. 내 실력을 보여주겠어.
왜, 그치, 좋아, 좋아.
응.
여기.
내 실력을 보여줄 거야.
난 여기 앉을 건데.
아이고, 아이, 안 돼. 그냥 앉아야 돼. 시간이 없어. 앉았어. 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 에, 시간이 없어. 실수 없다고. 응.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 걸까? 응? 응. 어디 보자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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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야, 아야, 오야. 아야, 한 번 틀렸어. 응, 오야, 오야, 오야.
아, 나도.
아야. 이렇게 틀리면 안 되는데. 응? 아야, 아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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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야, 아야, 틀렸어 또. 힝. A야.
나 B.
응, A야. A 플러스 받을 수 있었는데.
학교 종료야.
힝. 어때 내 실력을? 이 정도면 잘하지? 어디 갔어?
수업 하지만 나는
응. 얘기를 해봐.
도형 연결하기 잘해.
응, 그럼 다음에 그 수업을 같이 해보자고. 응. 이렇게.
다음이 아니라 좀 이따가 이따가 해도 학교 열어.
그래, 그럼 이따가 해보자고. 나는 지금 보노보노 카페 가서 알바를 해야 된다고. 돈을 벌어야 되거든. 응. 그럼 이따가 또 보자고. 보노보노한테 가야지.
어,